팔십, 구십, 백. 아마 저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제가 이제 이렇게 라켓을 여기서 출발을 시켜서 왼손을 뻗어서 공을 치고 나서 던지고 나서 이렇게 지금 연습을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좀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냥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앞으로만 치려는, 치려고 계속 해왔단 말이죠. 그러면 앞으로 치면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조금 더 전달하고 싶어요, 공한테. 그러면 앞으로만 치는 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라켓을 맞고 나서 뒤로 넘어오면서 탄성이 생기면서 힘을 좀 더 써줘요, 이 라켓가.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볼이 또 강해져요. 날카로워지고. 그러기 때문에 라켓을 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거의 대부분 이 놓는 자체가 놓으면서도 떨어질까 봐 힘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공을 들이면 그냥 편하게 치고 이렇게 넘기시는 것만 연습하시면 돼요. 그래서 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오른손은 여기 냅두고, 오른손은 여기 냅두고 공이 오면 그냥 손목으로 이렇게 던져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깨로 공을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손가락으로 툭 던져 놓으면 그거면 돼요. 근데 알고 보면 되게 쉬운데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연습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전완근, 그리고 뭐 이제 어디가 아프다 뭐 자꾸 그렇게 하시는데 잡지 않으면은 아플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이렇게 놓으시면서 하실 거예요. 자, 누구 먼저 하실까요? 자, 공 던질게요. 편하게요. 여기를 하고, 그렇죠. 그리고 편하게 하나. 와, 좋아졌다. 둘. 그렇죠. 셋. 어우, 좋아요. 안으로. 그렇죠. 오른쪽 다리가 크로스로 섰거든요. 요렇게 섰어. 그러니까 저쪽으로 열리죠. 얘를 요렇게 빼버리세요. 거꾸로. 예, 그렇게 쓰면 더 좋아요. 편하게 서 있다가 하나. 그렇죠. 이제 오른쪽 다리 들어주고, 그렇죠. 또 들고. 와, 임팩 진짜 좋아졌다. 저번 주하고 완전 틀려요. 어. 그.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 상태였잖아요. 더 폭을 좀 더 작게 쓰세요. 더 작게. 그러고 나서 이제 완전히 오른쪽 뒤꿈치를 완전히 올려줘요. 완전히 올려주세요. 자, 그렇죠. 더 올려주고. 그렇죠. 그렇죠. 한 줄 더 할게요. 너무 잘하시네. 자, 이제 스윙을 좀 더 크게, 더 크게 이제 뿌리면서 나오세요. 자, 뿌리면서. 다시 좋아요. 팍 뿌려요. 그렇죠. 뿌려. 좋아요. 뿌리고. 그렇죠. 뿌려. 잘하신다. 좀 기다렸다가. 그렇죠. 한 번 더. 잘하신다. 그렇죠. 오. 연습 엄청 하셨네. 오. 그렇죠. 쭉. 잘하시네. 둘. 오케이. 셋. 넷. 아니, 저번 주랑 완전히 틀려요. 아유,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어요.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렇죠. 그렇게 잡고 잘하셨어요. 그리고 오른, 왼손 살짝 펴주고, 네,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하나, 뒤꿈치, 오른쪽 뒤꿈치 들면서, 그렇죠. 들고 쳤죠. 치고 나서 얘를 여기 만져주세요. 아. 공 쳤으면 이 상태에서 여기를 만져요. 그걸 만질게요. 자, 하나, 또 만지고, 또 만지고, 좋아졌어요. 그렇죠. 스윙. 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이만큼 나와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놓으면 뭐가 생겨요? 각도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이렇게 놓으면 네트에 걸려요. 그러면 네트 위에 보고, 그러니까 네트가 지금 일 미터 오십오거든요. 그러면 삼 미터 높이를 쳐줘야 된다. 그러면 삼 미터 높이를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 미터 높이를 그냥 놔주면 공은 알아서 들어가요. 근데 좀 편하게 어깨 내려놓고 그냥 여기서 툭 던져버리면 공은 빨라진다는 거죠. 힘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들어와 보세요. 좋아졌어요. 그렇죠. 네. 네, 좋아지네요. 좋아졌어요. 삼 미터. 그렇죠. 좋아졌어요. 네. 네, 더 풀어야 돼요. 항상 푸세요. 좋아졌어요. 풀어요. 푸세요. 그래서 훨씬 좋아졌잖아요. 네. 되게 막 폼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하시다 보면 더 강해진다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잡고 있는데,
이거 확 모르겠어요. 이게 탁 논다는 게 아직은.
아직, 그렇죠. 처음이니까. 흔해 치고 나서 그냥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라켓을 넘긴다. 넘기면 되게 좋다는 거죠. 자, 여기, 여기 놓고요. 폭 크게 하세요. 왼손 들고. 그렇죠. 갑니다. 라켓 넘긴다. 뒤로 못 넘겼어요. 넘기세요. 그렇죠. 넘겼다. 아, 넘겼다. 그렇게 넘기면 돼요. 둘. 그렇죠. 라켓 넘겼다. 이 라켓 넘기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넘기시잖아. 잘하셨어요.
영상을 많이 봤어요.
네, 넘기세요. 무조건 넘기세요. 그렇죠. 이제 넘기는데 멋있게 넘겨야 되고 네. 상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옆을 놓고 공을 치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더 좋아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닫아놓고 치셔. 다시 들어와 보세요. 왼쪽 어깨 닫으세요. 좋아요. 왼손 들고 던지세요. 그렇죠. 멀리. 잘하셨어요. 멀리. 와. 변했어요. 오. 네, 요렇게 쓰시고. 잘하셨어요. 여기 놓고 앞으로 보지 말고 더 감으셔. 됐어요. 여기 놓으시면. 그리고 왼손 들고 쳤으면 무조건 넘기셔야 돼. 응. 네. 그렇죠. 넘겨야지. 다시 넘기고 다시요. 편하게 넘기세요. 또 세게 넘기세요. 그렇죠. 좀 요 잡고 있다고 말이죠. 요렇게 넘어요. 네. 그렇게 넘길게요. 그렇죠. 넘기세요. 못 넘겼어. 오, 됐어요. 다시 준비하고, 다시 준비해 놓고. 근데 준비할 때, 어, 준비할 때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오른손을 내 옆에다가 감춘다고 생각하세요. 음. 자, 감췄죠. 너무 붙이지 말고 살짝 떼세요. 됐어요. 하나. 잘하셨어요. 또. 둘. 좋아요. 좀 더 세게, 세게 나오세요. 그렇죠. 또 내리고. 됐어요. 빵. 그렇죠. 한 번 더 그대로 감춰야죠. 붙였다. 살짝 떼고. 예. 그렇죠. 또 대고. 아니, 얘를 붙여, 자꾸. <laughs> 얘를 붙인다고요. 얘만 이렇게. 응.
아, 이렇게?
음, 이렇게요. 그렇게. 예, 빼요. 다시요. 자, 뺐죠? 그러면 공 칠 때 이렇게 오지 마세요. 안 오고 그냥 얘만 던질게요. 자, 던져요. 이렇게 치셔야죠. 또 나왔다. 됐어요. 대, 아유, 밀었다. 다시 밀지 말고 빵. 됐어요. 나오지 마요.
이렇게 치셔야지. 나오지 말고. 저 다시 딱 나왔다. 몸이 요렇게 나오세요. 나오지 마요. 시작. 들고 던져요. 그렇죠. 또 다시 던지고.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요 뒤꿈치만 들어주시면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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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봐요. 그 정도. 그 대신 몸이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치면서 이렇게 오지 말라는 거죠. 아까처럼 그냥 요렇게만 하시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그렇게 하시면 돼. 됐어. 둘. 됐어요. 더 던져내세요. 저, 더 빼고. 폭, 폭 크게, 폭 크게. 던지고. 이런 느낌. 자, 또 한 번. 오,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좋아졌어요. 한 번 더. 오, 좋아졌어요. 한 번 더. 네, 좋아지시네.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어우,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자, 옆으로 쓰시고 잘하셨어요. 왼손 들고, 그렇죠. 그리고 엄지를 살짝 내리세요. 엄지를 살짝, 어, 요렇게, 요런 느낌요. 폭을 좀 크게 잡고, 폭 크게 잡고, 잘했어요. 시작. 하나. 좋아요. 뒤꿈치 들어주고, 좋아요. 좀 더 강하게 던져요. 하고, 요거, 요렇게 풀어줘요. 한 번만 탁 넘겨서 풀어봐요. 그대로 치면서 넘겨버려. 잘하셨어요. 한 번 더. 좋아요. 한 번 더. 손 내리고, 어, 내려놓고. 그렇죠. 한 번 더 손 내리고, 됐어요. 그렇죠. 엄청 좋아졌어. 네, 그렇죠. 엄청 좋아졌어요. 갈게요. 자, 편하게요. 예. 너무 들었어요. 오른손 여기 놓고. 그렇지. 그, 그 상태. 하나. 뒤꿈치 들고, 오른쪽 들고, 치면서 들어야 돼. 처음부터 들고 있지 마요. 그렇죠. 자, 들면서. 그렇죠. 또 내리고. 아니요. 어, 오른손 내리라고요. 어. 그렇죠. 또 오른손 내리고, 둘. 넘기고, 더 넘기세요. 지금 여기 섰거든요. 여기까지 넘겨줘요. 여, 여기 만지세요. 빼고. 와우. 빼고. 와, 좋아졌다. 빼요. 얘를 더 빼. 어, 좋아요. 오, 이런 느낌요. 근데 이제 이게 막 중심을 잊어버리잖아요. 중심을 막 잊어버리잖아요. 이제 이거 주, 다들 아셔야 되는데, 저희 같은 선수들을 했고, 지금 이제 뭐 선수들은 백 퍼센트의 스매싱을 때리기 위해 이 스윙이 백 퍼센트가 돼 있어요. 근데 우리 동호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봤자 한 오십 퍼센트? 근데 오십 퍼센트밖에 없는 힘의 스윙을 가지고 있으면서 백 퍼센트를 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망가지신다는 거지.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공을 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우리 동호인들은 한 삼십 퍼센트만 이렇게 치면 돼요. 근데 거의 대부분 다들 보면 세게 치려고 스윙이 백 퍼센트 스윙이 안 돼 있으면서도 이는 스윙에서도 백 퍼센트, 이는 스윙에서도 백 퍼센트를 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중심이 흩어진 데서도 백 퍼센트를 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망가지신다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이 백 퍼센트를 칠 수 있는 스윙이 만들어지고 나서 백 퍼센트를 때려야 좋아지는데, 백 퍼센트 스윙이 안 되면서도 백 퍼센트 공을 때리려고 한다고요. 그래서 한 처음엔 사십에서 오십만, 이렇게 사십에서 오십만, 이렇게 사십에서 오십만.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요. 육십, 칠십, 팔십, 이제 구십, 백으로 이제 올라간다는 거죠. 이제 구십, 백으로 올라가면 하체가 써지겠죠. 구십, 백, 이제 올라간다고. 이렇게 해서 속도가 올라가는 건데, 올리려고 하는 그 스윙을 안, 못 가지고 계시거든. 근데 백을 올리려고 하니까 다 망가진다는 거죠.